알리Hot세일 SSD 추천, 최대 58% 할인. 대용량 파일 전송 중 delay와 버벅임으로 소중한 시간 낭비하고 중요한 작업의 흐름이 끊기는 스트레스를 겪으셨나요? 이제 KOOTION SSD가 0.1초 만에 순삭하며 그 모든 불편함을 종결합니다. KOOTION X6 Max 휴대용 외장 SSD는 최첨단 USB 3.2 Generation 2 인터페이스를 탑재, 최대 2000MB/s의 넘사벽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4K 영상, 고해상도 사진 등 어떤 대용량 파일이든 눈 깜짝할 새 전송하여 크리에이터와 프로페셔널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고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실제 유저분들은 속도도 용량도 완벽하다, 정말 빠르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에 대한 피드백도 압도적입니다. 지금 바로 KOOTION 휴대용 외장 SSD로 당신의 디지털 life를 next level로 업그레이드하세요. Gaming 퍼포먼스, 이제 한계를 넘어선 혁신을 경험하세요. 답답한 로딩과 결정적인 순간의 lag으로 승리를 놓치는 경험은 이제 과거가 됩니다. Western Digital SN850X SSD, 바로 이 궁극의 game changer가 해답입니다. 최대 7300MB/s의 압도적인 속도와 혁신적인 게임 모드 2.0으로 로딩 시간을 극적으로 하고 끊김없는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PCI Gen 4 제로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 SSD로 차원이 다른 gaming 우위를 선점하세요. 실제 유저들은 호환성 걱정 없이 바로 장착 후 체감되는 로딩 속도 향상에 매우 만족한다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최대 54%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궁극의 gaming experience를 경험할 절호의 기회를 지금 바로 놓치지 마십시오. SN850X를 만나보세요. 퍼포먼스, storage, 호환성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Fanxiang SSD로 next level을 경험하세요. 느린 로딩, 부족한 storage, 복잡한 SSD 선택에 지치셨나요? Fanxiang SSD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S101부터 S500 Pro까지 Fanxiang SSD의 다채로운 라인업은 SATA부터 최신 PCI 4.0 인터페이스까지 모든 device ecosystem에 최적화된 퍼포먼스와 최대 4TB의 압도적 storage를 제공합니다. 특히 S170 모델은 7400MB/s의 초고속 스피드와 D램 캐시로 궁극의 유저 경험을 선사하며 PSO 호환성까지 완벽한 시너지를 보장합니다. 실제 유저들은 Synology NAS 환경에서 40도 안정적 온도로 대용량 파일 전송이 거뜬했고 어댑터 설치에도 완벽 구동된다는 긍정적 피드백을 공유해주셨습니다. 지금 바로 Fanxiang SSD로 모든 device를 next level로 업그레이드하고 최대 54% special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